Classic mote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되는 SUV 중 하나인 2025 토요타 랜드크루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이코닉한 모델명이 다시 돌아왔고 토요타는 견고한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스타일, 최신 기술, 뛰어난 성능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랜드크루저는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redesign이 특징입니다. 전통적인 박스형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더 날카로운 라인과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 그릴은 trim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기본형은 복고풍 느낌의 토요타 블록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상위 trim은 더 세련된 형태를 자랑합니다. LED 헤드램프는 얇고 사각형으로 강력한 오프로드 이미지를 완성해줍니다. 휀더가 돌출되어 있고 사각 휠 아치와 높은 차체는 오프로드 성능을 상징하며 후면부는 현대적인 LED tail lamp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마무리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5 랜드크루저는 실용성과 편안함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지나치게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소재는 튼튼하고 고급스러우며 전체적인 마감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버튼과 다이얼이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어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이 간편합니다. 기본형에는 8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되며 상위 trim에서는 12.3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함께 최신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USB-C 포트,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JBL 오디오 시스템까지 제공됩니다. 시트는 편안하고 지지력 있으며 trim에 따라 소프텍스 인조 가죽 또는 천연 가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하며 뒷좌석을 평평하게 접을 수 있어 짐을 싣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번에 큰 변화가 있습니다. 새 랜드크루저는 2.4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인 iForce Max를 탑재해 336 마력과 465 lb-ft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4기통 엔진이라는 점이 놀라울 수 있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반응성이 뛰어나고 초기 토크가 풍부하여 오프로드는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강한 인상을 줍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4륜 구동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중앙 디퍼렌셜 잠금 장치, 전면 sway bar 분리 기능, Multi-Terrain Select, Crawl Control, 내리막 주행 보조 시스템 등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지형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비도 개선되었습니다. 복합 기준 약 23mph로 대형 SUV 치고는 훌륭한 수치입니다. 가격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토요타는 이번 모델을 더 많은 고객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기본 가격을 낮췄습니다.
기본형인 1958 trim은 약 55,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필수 기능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단계 위인 land cruiser trim은 약 61,000달러로 더 많은 프리미엄 기능들이 추가됩니다. 한정판 First Edition 모델은 약 74,000달러로 풀옵션이 적용된 최상위 모델입니다. 다양한 trim 구성으로 오프로드 매니아부터 가족 단위 소비자까지 폭넓게 만족시킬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이룬 멋진 복귀작입니다. 견고한 프레임, 진정한 오프로드 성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과 하이브리드 기술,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통해 다시 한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